네, 안녕하십니까. 말로 푸는 소소한 일상 말소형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내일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이 지나면 어, 토, 일, 월, 화, 수, 목이라는 상당하게 긴 연휴가 시작됩니다. 쉬는 건 상당히 좋은 일이긴 합니다. 하지만 내가 쉴 때 남이 쉬지 않으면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해야 하죠. 어, 지금 우리나라가 쉴 때 미국은 쉬지 않습니다. 일단 오늘 장은 에이아이의 판이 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트럼프 대통령께서 취임 이틀 만에 에이아이에 관련된 곳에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겠다라는 어, 발표를 하셨습니다. 무슨 생각과 어떤 느낌으로 그렇게 하는지는 솔직히 정말 모르겠지만 주식시장은 어찌됐건 우리가 상상했던 돈보다 더 큰 돈이 자금이 흘러 들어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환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잠깐 오늘은 순서대로 좀 봐볼게요. 일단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고 뭐 여전히 잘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 하락으로 사실상은 어느 정도 방향을 틀어서 내려왔었어야 되는데 트럼프의 발언 때문에 갑작스러운 요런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은 정상적인 어떤 느낌이라면 이렇게 돼서 여기서 와서 여기서 좀 이 오백일선 상에서 좀 긁고 올라가는 부분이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급반등이 나와버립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도 이백일선을 지지하면서 가는데 이 나스닥도 왔다가 갔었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 오지 않고 갔습니다. 뭐 오지 않고 간 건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도 있습니다. 음, 이런 식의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 미국 경제가 생각보다 지금 탄탄하다라는 어, 소문이 들려옵니다. 음. 자, 희대 엔비디아 오늘 이상거래가 하나 있었어요. 어, 그래서 뭐라 그러죠? 이거를 백육십구 점 구구구 달러, 백칠십 불도 아니고 백육십구 점 구구구 달러까지 누군가가 매수를 했고 그걸 사, 사겠다고 던졌고 그걸 팔겠다고 던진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최고가 all-time high가 특이한 all-time high가 기록되었습니다. 이건 뭐 허수고요. 지금 현재는 삼 퍼센트 정도 올라서 백사십오 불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안 팔기 잘했고요. 음, 티에스엠씨도 역시나 반도체주답게 강세로 올라가고 있고 오늘 여전히 all-time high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박스권에서 헤어나기 위해서 상당히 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문제는 이 알에스아이라는 건 이제 어떤 추세, 어, 어떤 세력의 힘 이런 걸 나타내는 건데 바닥을 찍고 조금 올라가는 느낌이 듭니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은 충분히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다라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 거래량이 팡 터져줘야 되는데 올라가든 내려가든 거래량은 터져줘야 되는데 거래량이 아직 조금 부족하다. 그래도 평균 이상은 나온다라는 부분으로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가 특별하게 문제가 없다면 이 대, 대 사다리 이 박스권을 통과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구글, 와, 구글 오늘 어제네요. 어제 all-time high를 찍었다가 오늘 all-time high 못 찍고 있고요. 당연히 찍고 싶으면 찍겠죠. 그 정도로 지금 구글도 우상향하고 있다. 음, 애플, 와, 애플 오늘 아주, 야, 이거는 하, 개별 주식으로도 사야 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요 정도 선이면, 음, 요 정도 선이면, 아, 아니, 아니, 이거는, 음, 의미 없는 선입니다. 음. 지금 제 생각에는 이 선을 만약에 맞닥뜨린다라고 하면 얘는 버리고요. 이제 오, 오히려 이 선보다 더 내려올 수도 있겠어요. 요 정도 선이 맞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음, 제 생각엔 음, 맞을 것 같아요. 요 정도의 선이 이 애플이 내려올 수 있는 선이 아닐까 싶고요. 이 선이 만약에 깨지게 된다면 우리가 예전에 그려놨던 요 선입니다. 어, 요 선인데 요 선 또한 뭐 그렇게 만만치 않은 선이죠. 전 고점들이 모아놔져 있는 선이기 때문에 음, 만약에 만에 하나 만에 하나 정말 만에 하나 애플이 백칠십 불대로 떨어진다면 적극 매수로 대응할 예정입니다. 지금 애플은 사도 되는 영역이고요.
고요. 어, 아마존, 음, 아마존은 그냥 꾸준히 갑니다. 뭐, 뭐 그런 거 없이 뭐 거의 all-time high 수준인데요. 오늘 보면 이백삼십이 점, 음, 삼십이 점 칠오, 이백삼십이 점 칠오. 어, 조금 영 점 이오 정도 부족한데 오늘 all-time high 찍겠네요. 그리고 테슬라, 테슬라는 오늘 좀 떨어지죠. 음, 약간의 이 전기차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시장에 팽배되면서 테슬라에 대한 어떤 강력한 어떤 모멘텀 이런 게 조금 빠진 것 같아요. 이럴 때 테슬라가 딱 여기까지만 삼백 불 언더까지만 저항해주면 너무 좋겠다. 어, 팔란티어 뒤에 다시 갑니다. 팔란티어 다시 가요. 아, 이 회사가 제이의 엔비디아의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 가네요. 제가 봤을 땐 고토, 고평가 논란으로 인해서 오십오 불 선까지 빠져줘야 되는 게 맞는데, 음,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 팔란티어는 만약에 내려와서 한 요 정도 수준, 음, 사십오 불, 오십오, 오십오 불 사이 선에 걸려준다라고만 한다면 적극 매수할 예정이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많이 내려가셨다가 다시 올라오고 계시고요. 지금 이렇게 최근 며칠 사이로 팍 떨어뜨렸다가 올라가고 있는 기업들이 많네요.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죠. 얘도 바닥을 찍어, 이 바닥을 찍었을 때 왜 안 샀을까요? 이 바닥을 찍었으면 무조건 사야 되는데. 음. 그 다음에 화이자. 어, 오늘 좋아요. 화이자의 움직임 아주 좋은 게 뭐냐면 이 선, 이 중앙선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이 선이요. 이 선이 보통 이백이십일 선일 겁니다. 이 이십일 선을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밀리는 모습 아주 좋아요. 자, 조만간 포, 파, 화이자는 조금 매수 기회를 주겠네요. 어디서 매수할 거냐라고 물어보시면 요 선, 요 선과 이 녹색선이 어쩔 수 없이 만나는, 만나거나 희미해지는 접점을 생기고 방향을 트는 그런 부분이 생길 때 좀 화이자 매수해 보겠습니다. 도대체 이 회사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음, 아주 부정적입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뉴스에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튀었다가 또 저번처럼 확 이렇게 꼬리 달고 내려와서 내려올 것 같은 느낌인데, 어찌됐건 어찌됐건 저찌됐건 리커전 파머슈티컬스가 육 불에 오면 좀 사놓을 겁니다. 육 불에 오면. 음, 그런 느낌. 그리고 티엘티, 음, 어우, 다행히 조금 올라오고 있어요. 티엘티의 바-, 와, 티엘티가 이번에 진짜 바닥을, 아, 못 봤군요. 음, 티엘티의 진짜 바닥을 못 보고 다시 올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도 충분히 싸다. 음.
어우, 쏙슬 아주 좋아요. 쏙슬이 아주 전형적으로 이 바닥권을 탈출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쏙슬의 가장 큰 단점, 아니, 단점이 아니라 벽은 이 벽이죠. 이백일 선의 벽입니다. 이백일 선의 벽을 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음, 아마 부딪히고 내려온다, 이렇게 부딪히고 내려온다의 한 표인데 모르죠, 세상 일은요. 큐큐큐, 브이오 다 똑같이 가고 있고, 아, 슈드. 와, 이 슈드 여기서 샀어야 되는데 여기서 사지 못했던 게 너무 아쉽네요. 제가 슈드를 왜 안 샀을까요, 이때. 음, 주봉으로 봐도 사야 되고 월봉으로 봐, 보면 사야 될 때는 아닌데 주봉과 일봉은 무조건 사야 되는 때였네요. 그래서 못 산 게 한이입니다. 오늘 저녁에 사진되는데, 야, 이 정도 갭이면 너무 아깝네요. 이 정도면 어, 언제적입니까? 이천이십사 구월이고요. 이쪽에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어찌됐건 슈드 많이 사랑해 주려고 합니다. 어, 라브, 요즘 라브 어떻게 움직이나 볼까요? 오, 라브 바닥에서 머리를 조금 들어 올렸습니다. 지금 뭐 중국은 무조건 되는 때니까요. 음, 어휴, 라브는 뭐 장난 아니네요. 음. 일단 라브의 세 배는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유틸리티 오늘 오, 엄청난 상승하죠. 어, 제가 분명히 유틸리티 사야 된다라고 생각했다. 저는 못 샀다만 트럼프가 역시나 유틸리티 쪽에 손을 들어주는 상황입니다. 퀀텀은 아이온큐가 무슨 포브스에 뭐가 됐다고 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 돈 못 버는 회사, 이 그림에서 태우긴 힘들다라는 생각입니다. 원래 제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것 중에 이제 agriculture 이 이티에프인데 얘는 진짜 끝이 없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예, 진짜 대단한 대단한 친구예요. 음. 이렇게 이렇게 눌림목을 한 번씩 주긴 하는데 못 사가지고. 음. 자, 마이크로 스트레, 스트레, 스트래티지 음, 오늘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어요. 강한 상승. 하지만 뭐 이렇게 매력적이진 않다 이런 느낌이고요. 음, 아이온큐 뭡니까 이거? 아까 엄청 올라가더니 확 빠지네요. 음, 만약에 이십 불, 십오 불 정도까지 선까지 떨어진다면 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팰로알토 올라가고 똑같아요. 음, 똑같아요. 넥스트라 에너지가 오, 엄청 오르다가 빠져버리네요. 음, 마지막으로 나이키는 지금 뭐 중국 때문에 죽 쓰는 거고요.
일단 현재 상태에선 그렇다. 음, 지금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서 뭔가를 하기 위한 여러 가지 공약을 내고 있는데 그 공약을 잘 따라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경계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엔비디아는 안 팔 거고 티에스엠씨도 안 팔 거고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애플, 아마존은 기회가 되면 조금 더 투자할 거고요. 테슬라는 빠져지면 상당히 크게 투자할 겁니다. 팔런티에도 빠져지면 엄청 투자할 겁니다. 벅셔 해서웨이는 그대로 갖고 있을 거고 웨스트 매니지먼트도 계속 박스권 하단이 되면 매수할 겁니다. 화이자 같은 경우는 지금도 매수해도 되는데 조금 타이밍 보고 있고요. 리커전 파마슈티컬스는 육 불 되면 어, 꽤 많이 투자해서 딱 온수를 만들어 놓을 겁니다. 티엘티는 일단 어느 정도 올라가면 정리하려고 합니다. 속슬은 어, 지금 튀고 있으니까 어, 이제 거의 원본이, 원본이니까 이걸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습니다. 어, 슈드 같은 경우는 배당금 주는 어플 저 이티에프인데 아, 날아가네요. 어, 쌀 때 샀었어야 되는데 좀 아쉽습니다. 러셀 이천 같은 경우도 잘 가고 있고 이거는 보안 프로그램도 잘 가고 있고 브로드컴, 와, 쉬지 않고 갑니다. 대단하네요. 제 생각에 오늘의 주식시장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찌됐건 트럼프가 취임을 했기 때문에 시장의 혼란은 상당히 많고 이 엄청난 혼란은 한국의 혼란을 불어 일으킬 겁니다. 반드시 일으킬 거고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고 대응하지 못하고 있으면 걔네가 원하는 대로 다 때려 맞을 겁니다. 그래서 한국이 그래도 내 조국 한국이 잘 되려면 미국 주식처럼 제발 정치인들께서 투자는 투자지 투자에다 이것저것 끼워넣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는 주식시장을 분석하는 저만의 시간이고요. 이 제 옆자리 과장님께서 어, 처음 인트로는 말로 푸는 소소한 일상 말소형입니다 였고 마지막엔 말로 다한 소소한 일상 말소형이었습니다 라고 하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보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음. 자, 마무리 멘트. 말로 다한 소소한 일상 말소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